안녕하세요. 오션뱅크입니다. 갑자기 현금이 필요할 때 카드도 없고 대출도 어렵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그런 순간에 현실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소액결제현금화 서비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소액결제현금화는 휴대폰에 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현금으로 바꾸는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어 5만원부터 최대 100만원까지 이미 가지고 있는 휴대폰 결제 한도로 상품권이나 디지털 아이템을 구매한 뒤 이를 매입해 현금으로 돌려받는 방식이에요. 복잡한 서류나 신용심사 없이 모바일로 간단히 진행할 수 있어서 갑작스러운 자금이 필요할 때 정말 빠르고 편리합니다. 특히 오션뱅크에서는 전 과정이 비대면 시스템으로 안전하게 관리되고 상담부터 입금까지 평균 10분 이내에 완료되는 만큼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아무리 간단해 보여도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이용해야 합니다. 일부 불법 업체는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개인정보를 부적절하게 다루는 경우가 있으니 주의하세요. 오션뱅크는 공식 절차와 명확한 수수료 체계를 통해 투명하게 운영되고 있으며 고객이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견적과 수수료 안내를 제공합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순간 무리한 대출이나 불안한 선택보다 합리적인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현명하게만 사용한다면 일시적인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5만원부터 100만원까지 필요한 만큼만 신중하게 이용하세요. 오션뱅크는 언제나 빠르고 안전하고 투명한 금융 서비스로 여러분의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